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일본에서 드디어 파이 결제 재팬이라는, 즉 일본 파이 스토어가 정식으로 출시되었다는 정말 기쁜 소식인데요. 일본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해 실질적으로 결제할 수 있는 파이스토어가 열렸습니다. 지금부터 일본 파이스토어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파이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알아보시죠. 일본 파이스토어 메인 화면은 파이결제 재팬이라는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다양한 공지가 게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공지는 일본에서의 파이 유동성 실험 일 단계 종료의 알림입니다. 이 실험은 파이코인의 낮은 가격과 유동성 부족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진행되었으며 초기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한국의 파이스토어처럼 실제 파이 결제가 가능한 매장 목록입니다. 야키토리 숯불 왕장, 튀김 가게 노키, 그리고 깜짝 에어컨 서비스 등 다양한 매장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결제 매장이 현재는 세 곳으로 시작했지만 이는 이제 막 첫 발을 뗀 단계입니다. 파이 결제 시스템의 초기 도입 단계에서는 적은 수의 매장이 등록되었으며 앞으로의 확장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커뮤니티와 비즈니스 파트너의 협업이 진행됨에 따라 더 많은 매장이 파이 결제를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러한 초기 단계에서는 실험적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사용자 피드백에 따라 지속적으로 시스템이 개선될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깜짝 에어컨 서비스는 파이 결제를 백 퍼센트 수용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러한 파이 결제 시스템은 실제 생활에서 암호화폐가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파이스토어에서는 다양한 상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파이 기념 코인부터 디지털 콘텐츠와 전자기기까지 정말 다양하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모든 상품이 파이코인으로 구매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닌텐도 스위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같은 고가의 전자기기도 파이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품이 인기가 많아서인지 아니면 재고가 적어서인지 매진 상태네요. 이를 통해 사용자는 기존에 사용하던 결제 수단보다 낮은 거래 수수료로 경제적인 이점을 누릴 수 있으며 특히 파이코인을 통해 새로운 방식의 디지털 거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이 커뮤니티가 제작한 기념품과 콘텐츠가 많이 등록되면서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파이 유동성 실험 제일 단계는 파이코인의 낮은 가격이 시장 유동성과 결제 활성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삼았습니다. 실험 결과 일 파이당 낮은 가격 설정으로 인해 유통량과 사용자 결제 동기가 부족해 유동성이 매우 낮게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이 단계에서는 파이코인의 가격을 일 파이당 천 엔으로 설정해 결제의 실질적 사용성을 높이고 시장 유동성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가격 기준이 확립되면 일본 내 경제 실험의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다른 국가에서도 파이 결제를 도입하는 데 참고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일본에서 커피 한 잔이나 간단한 점심을 구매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를 통해 파이코인은 실생활에서 더 직관적으로 활용될 가능성을 보여주며 사용자들이 더 쉽게 암호화폐의 실질적 가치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가격 안정화는 기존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파이코인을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제이 단계의 목표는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파이코인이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파이결제 재팬은 글로벌 경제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디지털 자산이 국가 간 경계를 넘어 실생활에서 사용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특히 이러한 노력은 경제적 포용성을 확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앱 닷 링크 포어 파이가 파이브라우저의 ecosystem에 리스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파이브라우저 플랫폼은 파이 관련 서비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허브 역할을 하며 다양한 디앱이 추가되어 생태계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앱 닷 링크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카테고리의 디앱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육 관련 디앱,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소셜 네트워크 기능을 가진 디앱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이 더욱 풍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파이스토어의 출시는 파이결제 재팬 생태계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에서도 수백, 아니 수천 개의 매장이 생겨나기를 기대하며 제이의 한국 파이스토어처럼 성공 신화를 재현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결제를 넘어 암호화폐의 실질적인 가치를 증명하고 있는 이 시스템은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확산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 놀라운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파이코인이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